아스트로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소, 소, 소감 들어볼게요.
네, 일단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월러비어 스타 야사스입니다. 네, 이렇게 저희 아스트로가 정규 일 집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정말 일 년 이 개월이라는 공백을 뚫고 왔는데도 이렇게 더쇼 초이스로 선정돼서 너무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저희 판타지오의 아, 상종 대표님, 그리고 남상만 부사장님, 김수환 본부장님, 그리고 노시 아저씨, 그리고 우리 매니저 형들, 그 다음에 저희 항상 도와주는 <clears throat> 우미 실장님, 그리고 송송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저희 예쁘게 꾸며주시는 루칠일공 스태프분들, 그리고 윤경 실장님, 덕덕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저희 안무 예쁘게 짜주신 재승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진짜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 아스트로 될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또 무엇보다 또 무엇보다 우리
아.
또 무엇보다 우리 아로하 많이 기다렸죠? 저희 빨리 일 위 가수 팬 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네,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아스트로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Such a good night.
내 맘이 두근두근두근하게 해놓고 너 새근새근새근하게 부드러운 고운 꿈을 밤하늘에 채우나 봐. 너를 따라 아득아득아득하게 새벽달이 소근소근소근 될 때 잠이 들 때 듣고 싶은 것도 네 숨소리뿐이거든. One last time. 어서 내게 전화해.
저 느끼
밤새도록 calling you.
It's calling, it's calling, calling all night. It's calling, it's calling, calling all night.
그저 밤새 듣고 싶은 것은 네 목소리뿐이거든.